신앙생활의 꿀팁 시즌2 우리는 평신도다. 오늘 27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해야 할 일, 여러 가지 신앙 행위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러한 모든 삶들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복음 선포에 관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는 생활로 증거하는 복음적 삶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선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겠는가? 그것은 바로 성령께 의탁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께 의탁된 삶. 자, 그러려면 우리는 성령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이 누구이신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 각기 다른 서로의 다른 위격을 갖고 있으면서도 하나이다, 일체이다, 한 분이시다. 이해하기 어렵죠? 그렇지만 저는 분명하게 삼위가 일체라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그 본질은 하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은 누구이신가? 이것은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이에요. 성령은 누구이신가? 성령이 또 다른 위격의 어떤 분으로서 우리에게 오셨지만 이분 역시 하느님이시라는 겁니다. 본질은 하느님과 같은 분이십니다. 본질은 하느님과 같으신 분이 인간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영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지금 와 계시는 분이 성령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모습을 취하고 오셨기 때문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물학적인 한계가 있죠. 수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수명, 그분은 물론 수명을 다해서 가시진 않으셨지만 어쨌든 죽음이라는 그 과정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그 부활을 통해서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보이시고, 그런 삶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시고, 이제 그 영원한 부활 안에서 하느님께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어떻게 했어요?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멘붕에 빠졌죠, 다. 그래서 그냥 이제 예수님도 안 계시니까 이제 우리가 할 일이 없구나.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를 지켜줄 분이 없다. 어? 우리 백이 있어야 되는데 백이 없구나. 실망스럽게 고향으로 돌아가던 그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을 때, 그분들에게 성령이 내려오셨습니다. 사실은 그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에게 그 제자들에게 예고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내가 아버지께로 가야 된다. 말리지 마, 나 이제 가야 돼. 곧 다가올 그 내용들을 미리 예고하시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라. 내가 아버지께 가야만 내가 성령을 여러분들에게 보내줄 수 있다. 그 성령이 너희에게 오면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또 내가 너희들하고 함께 있다는 것을 그 성령께서 너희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그 성령이 바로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하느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이시고 그 성령은 그분들에게서 또다시 우리에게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들과 똑같은 본질을 가지신 똑같은 하느님이라는 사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오실 때 하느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그분의 현존을 느끼게 되고 그분을 믿게 되는 믿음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놀랍죠? 완벽한 논리입니다. 완벽한 논리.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셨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 시대 이후에 우리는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 성령께서 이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고 바로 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 신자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끌려 갈 수 있도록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성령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고 의식하지 못하고 제멋대로 자기의 각자 생각대로 자기 주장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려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혼란스럽고 전쟁과 폭력과 기아와 세상을 파괴하는 많은 혼란스러운 현상들이 생겨나는 것이 바로 하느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저지르는 그런 인간들의 행위입니다. 그 결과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들은 성령과 함께 성령에 이끌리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대단히 큰 은총입니다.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께 의탁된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는 그 시작은 바로 기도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금년 한 해 제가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기도라는 겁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현존을 깨닫게 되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가야 될지를 알려주시고 그렇게 이끌어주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신데, 그것을 내가 알아들을 수 있고 교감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여러분, 금년 한 해 기도부터 시작하십시오. 모든 시작을 기도로부터 시작하시고, 시작하면서 찬미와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성령께서 나에게 오시도록 오소서 성령이시여 라고 기도하십시오. 찬미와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그 성령께 집중하고 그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내 안에서도 성령의 이끄심대로 기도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십시오. 제가 늘 그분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 참 그게 어려워요. 그래. 그거 어려워요. 어렵죠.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이유는 끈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끈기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해야 돼요. 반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다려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여러분들은 아무 말 안 하고 들으시잖아요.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듣는 시간을 가져요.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다 메모를 해놨다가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가십시오. 그리고 또 자꾸 말씀을 달라고 하지 마시고 그거를 실천해 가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내가 살펴보고, 그리고 감사하면서, 아, 이제는 이렇게 내가 그분의 말씀을 실천했으니까 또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주님한테 또 여쭤보시는 거예요. 허구한 날 맨날 물어는 봐. 그런데 말씀을 주는데 하지는 않아.
그분도 참 뭐라고 맨날 얘기하겠어요? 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면 그 다음 단계를 얘기하죠. 그죠? 여러분, 이런 게 순서가 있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과거에 이렇게 상담을 이제 많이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도 제가 요일을 정해놓고 상담하는 시간을 따로 갖고 있습니다만은, 그 상담을 하는 사람들 중에는요, 이 상담을 쇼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왔다 저기 갔다 이분에게 갔다 저분에게 갔다 다 유명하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다 한 번씩 가요. 그리고 그분들의 말씀을 다 들어요. 그리고는 자기 생각대로 해. 우리가 백화점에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아이 쇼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한국 사람들의 말이지, 원래는 윈도우 쇼핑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윈도우 쇼핑을 하는 사람들 많죠. 백화점에 가서 물건 사지 않고 그냥 쭉 쇼 윈도우에 있는 그 물건들을 이렇게 그냥 보기만 하는 그런 그 상담을 이렇게 윈도우 쇼핑 하듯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되죠. 하나님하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 정말 그분의 말씀을 정말 듣고 싶다면, 절실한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그것을 해야지 그 다음에 또 말씀해 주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요, 이처럼 기도할 때부터 성령께 의탁되고, 그러려면 성령께 내 마음이 집중해야 되죠. 성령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분께 집중을 하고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내가 이끌려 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나한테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그런 어떤 생활을 끊임없이 반복하면서 우리는 성령께 의탁된 삶을 살게 되는데, 성령께 의탁된 삶을 산다는 것은 바로 주님 중심, 하느님 중심의 삶을 산다는 것이고, 그렇게 하느님 중심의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의 삶은 신앙생활의 정도를 가는 겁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의 정도예요. 하느님의 말씀, 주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정도다. 제 말에 이의를 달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그 사람 안에서 끊임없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그 삶이 주님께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분의 은총 안에서, 그분의 사랑 안에서, 또 그분의 보호하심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데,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성령에 의탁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이 금년 한 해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하나의 삶의 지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